자, 반갑습니다. 리플만입니다. 저는 함께 하실 코인은요, 우리 솔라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. 오늘 하루 기준 오랜만에 플러스 11% 정도의 반등이 조금 나와주고 있습니다. 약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, 자, 솔라코인 홀더분들, 자, 이 솔라코인 같은 경우는 앞으로 여러분들 엄청난 일정 한 가지가 좀 다가오고 있죠. 빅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결국에 적게는 200%에서 많게는 1000%의 상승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해당 일정이 다가오고 있는 와중에 솔라코인의 악재들은 여러분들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내용을 살펴보시면요. 자, 11월 28일이었습니다. 자, 솔라 프로젝트의 총괄이 사임을 했어요. 자, 네임 윌리엄스가 본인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발표를 좀 했었는데, 자, 솔라코인에 둘러싼 환경이 더 이상 발전을 뒷받침하고 있지 못하고 있다. 공공시설이 제한이 되었고 혁신은 허가를 받아야 한다. 자, 이로써 이제 나는 물러나야 할 때라고 공식적으로 사임을 발표를 했습니다. 자, 바로 솔라코인의 공동 창립자 네임 윌리엄스, 바로 이 사람인데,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전에는 여러분들 창펑자오와 같이 사진도 찍고요. 굉장히 자, 솔라코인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던 사람인데, 이 사람이 11월 28일 날 결국에는 사임을 발표를 했다. 자, 바이낸스와도 굉장히 연관이 깊었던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로써 바이낸스에서 솔라코인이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좀 됐었고요. 자, 결국에는 어땠습니까? 바이낸스 선물 시장에서 SXP 솔라코인이 결국에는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앞으로는 뭐예요? 이 솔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업비트에서도 결국에는 유해 종목으로 지정이 좀 될 것이고요. 자, 또한 앞으로 상폐순으로 이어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. 솔라코인 재단에서 여러분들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. 결국에는 프로젝트의 개발이 없고 총괄까지 사임한 현 시점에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요. 상폐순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 곧 다가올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제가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께 말씀 좀 드렸습니다. 솔라코인의 앞으로 엄청난 일정 한 가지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, 해당 일정에서부터 적게는 200%에서 많게는 1000%의 상승분이 나와준다고도 말씀을 좀 드렸어요. 자, 그러면 앞으로 다가오는 이 솔라코인의 해당 일정은 어떤 일정이길래 이와 같은 매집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느냐. 오늘 마찬가지로 11% 이상의 이 솔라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는 세력들, 고래들은 과연 왜 매집을 하느냐. 이번 영상을 통해 상세하게 제가 말씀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집중을 좀 해주시고요. 자, 지금부터는요, 솔라코인 투자 대행집을 보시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솔라코인 투자 대행집 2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. 자, 결국에 솔라코인의 적게는 200%에서 많게는 1000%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는 뭐냐. 자, 지금까지 솔라코인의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습니다. 자, 역시나 제가 여러분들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죠. 솔라코인 총괄과 바이낸스와는 인연이 좀 있었습니다.
자, 바이낸스에서 솔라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좀 투자를 했었고요. 자, 애니모니카, 자, 또한 기타 프라이빗 세일 혹은 전세계 내놓으라는 기관들이 이 솔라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좀 했었어요. 그 총 펀딩 금액이 얼마예요? 3120억입니다. 보이세요, 여러분들? 자, 엄청난 자금이 지금까지 이 솔라코인에 투자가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지금까지는 어땠어요? 이 3120억 원의 물량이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. 자, 동결이 되어 있었어요. 이 말은 뭐예요? 시장에 팔 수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왜 이런 lockup을 걸어 놓습니까? 한 방에 3120억이라는 물량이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솔라코인의 큰 FUD가 나와주고요. 패닉 셀이 나와주고 가격 하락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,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lockup을 걸어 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 이 솔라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어요. 3천억 원의 물량이 지금부터 풀린다는 얘기예요. 자, 지금까지는 일정량의 lockup 물량이 좀 풀려왔었는데 굉장히 적은 물량이었어요. 자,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? 앞으로 다가오는 12월 달과 내년 1월 달 사이에 lockup이 풀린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12월과 1월 사이에 가장 많은 물량이 집중적으로 풀린다. 기관들의 본격적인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 솔라코인의 가격이 어떻습니까? 자, 주봉 차트를 살펴보시면요, 역대 최저가예요. 바닥까지 떨어져 있고요. 상장가 아래까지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이 솔라코인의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현 시점에서 덤핑을 시키겠습니까? 절대 아니죠, 여러분들. 자, 현 시점에서 상장가 인근까지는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물론 최고점까지는 아니지만 기관들이 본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는 가격 펌핑을 무조건 만들어내는 일정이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솔라코인 투자하셨던 홀더분들 혹은 솔라코인에 진입하려고 눈치 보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, 차트 의미 없습니다. 주봉 차트상 여러분들 차트 보이시죠? 계속 계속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고 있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한 번의 펌핑 이후에 고점에서 lockup 물량을 풀어버리면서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가 앞으로 이 lockup 해제 일정에서부터 나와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자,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솔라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담겨있는 솔라코인 투자 대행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들 무조건 확인을 좀 하셔야 돼요. 자, 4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, 솔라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날짜별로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. 일정 꼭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 일정 같은 경우는요, 기회와 위기가 함께 동반이 되는 일정이에요. 자, 한 번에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주고요. 고점에서부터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가 그려집니다.
해당 일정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은요, 기회라는 것을 잡으실 수가 있고요. 해당 일정을 모르시게 되면은요, 한 방에 고점에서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위기를 맞을 수 있는 그런 일정이기 때문에 무조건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. 자, 또한 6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, 현재 솔라코인의 구간별로 나눠서 제가 평단가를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6페이지에서 꼭 확인을 좀 해주시고, 자, 또한 7페이지, 8페이지, 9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, 앞으로 다가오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, 목표가, 추가 매수가, 자, 또한 솔라코인의 90% 이상이 다 물려 계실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탈출이 아니라 수익으로 가져가기 위한 트레이딩을 하기 위해서는요, 물을 타셔야 되고요, 수량을 늘려가셔야 됩니다. 딱 한 번 여러분들이 물탈 구간이 있어요. 해당 매수 구간을 대응집을 통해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 지금부터는 대응집 모두 다 받아보시고요. 자, 매수가, 매도가, 추가 매수가 확인하신 다음에 대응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또한 앞으로 여러분들 상장 폐지가 됐을 때 솔라코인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, 만약에 상폐 공지가 올라오든가 업비트에서 유해 종목으로 지정이 됐을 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해당 대응 방법까지 상세하게 투자 대응집 약 45페이지 분량의 투자 대응집으로 정리를 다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보시고요. 지금부터는 대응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솔라코인 투자 대행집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? 자, 010-8119번에 8617번으로요. 솔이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, 자, 100% 무료로 솔라코인 투자 대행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자, 구독자분들만 받으실 수 있는 대행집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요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현재 솔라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. 여러분들의 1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고요. 해당 일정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자, 여러분들 1년에서 2년 동안 다시 기다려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딱 1분 투자하셔가지고요, 투자 대행집 전부 다 받아보시고요. 지금부터는 일정 트레이딩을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차트 의미 없다라고 말씀 좀 드렸어요. 지금부터 솔라코인은 차트가 아니라 일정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일정 꼭 확인하시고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또한 솔라코인 투자 대행집 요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리플만TV 소통방에도 입장을 좀 도와드릴 겁니다. 자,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요, 단타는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코인을 끌고 가는 스윙 트레이딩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앞으로 lockup 해지 일정에 있는 코인들만 쏙쏙 뽑아서 저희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좀 드리면서 적게는 200%에서 많게는 1000%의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는 채널이 바로 저희 리플만TV 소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얼마 전에 12월 6일이었죠. 무덴코인이 약 200%의 폭등이 나와줬습니다. 자, 무덴코인 같은 경우에는 올해 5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으로 크게 한번 떨어졌던 시점에서 약 700%의 폭등이 나와줬던 코인이에요.
아시겠죠? 해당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으로 떨어졌던 모든 코인들의 상승을 만들어냈던, 불장을 만들어냈던 코인이 이 무덴코인이었죠. 자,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었고, 자, 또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반등 마찬가지로 무덴코인에서부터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12월 6일 날 어땠습니까, 여러분들? 200%의 폭등이 나와줬어요. 자, 앞으로 밈코인의 순환 펌핑이 좀 계속 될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미 무덴코인 같은 경우는 수익을 좀 봤고요. 자, 무덴코인 다음으로 이어지는 코인은 뭐예요? 네이로코인이에요. 올해 5월 달에도 똑같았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무덴, 네이로, 자, 또한 뮤코인, 캐리노덕스월드, 봉크코인, 페페 순으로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자, 앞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순환 펌핑하는 밈코인을 가지고요, 여러분들이 시드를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다라는 점 꼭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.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이런 발빠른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적게는 200%에서 많게는 1000%의 수익 여러분들 가지고 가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채널 입장 방법 마찬가지입니다. 해당 번호 보이시죠? 010-8119번에 8617번으로요. 쏠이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주시는 모든 분들, 자, 솔라코인 투자 대행직과 함께 저희 소통방 입장까지 모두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전부 다 입장하셔가지고요, 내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돈 받아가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솔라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내일 다시 솔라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리플만이었습니다.